남킬리스 신박사입니다. 지난 시간 부시 스타디움 투어 영상 잘 보셨나요?
To the success of Budweiser, it became our flagship brand
이어서 제가 방문한 미국 여행 코스는 미국의 삼 대 기호식품이라 불리는 맥주의 왕 앤하우저 버드와이저 맥주 공장 투어입니다.
Um, Eberhard wanted to recognize Boss's efforts in renaming the company to Anheuser-Busch Brewing Association nineteen seventy-nine, and it still is that to this day.
우리 주당 브로분들이라면 벌써부터 궁금하시죠? 제가 지역으로 세분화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미국 전체를 아울러 가볼 만한 곳으로 권해드리고 싶은 이유는 국내처럼 소주, 맥주 브랜드 등 다양하게 찾는다기보다 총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차지할 만큼 아주 절대적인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Unfortunately, the next year, Eberhard did pass away, leaving the company and he remained president, which he did for the next thirty years until his death. To today, Anheuser-Busch is a wholly owned subsidiary and a proud member of the Preservation Index. Aside from our historic brewery here in Saint Louis, we have eleven others across the country.
자, 그럼 함께 살펴보실까요? 어우, 이 형들 등발 좀 보소. 딱 봐도 주당 버스죠? 어, 미주 열두 개 공장 중 제가 여행 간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는 물론 캘리포니아의 페이필드, 뉴햄프셔의 메리맥, 플로리다의 잭슨빌, 콜로라도의 포트 콜린스로 곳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버스를 이용했지만, 음, 아마 대부분 렌트하셔서 편안하게 다니시리란 생각에 적극 권해드리고 싶은 코스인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이 지역을 방문한다면 절대로 여름에는 버스는 안 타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코스로 잘 관리된 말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최초의 오너 앤하이저 부시가 저 말들을 무척이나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오늘날엔 차량이 있지만 과거엔 저 말들을 마차로 이용해 맥주들을 운반해야 했기 때문에 아주 튼실한 말을 사육해내는 일이 무척 중요한 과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구간으로 이동했는데요. 말 하나하나의 이름들이 있었고 오늘날에도 이렇게 관광객들을 위해 말을 사육하고 있다는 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대형 차량을 통해 엄청난 양들을 운반하지만 자동차가 없던 시절 최초의 운반책이었던 마차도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이곳 마구간도 그때 그 시절부터 쭉 사용해 왔던 곳이라고 합니다. 참 이런 점들은 부럽네요. 코스에 꼭 있는 포토타임이죠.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운영비를 조금씩 충당하긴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배경 선택이 참 mistake였어요. 차라리 이곳 공장의 건물들은 모두 옥상에 수송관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지하에 송유관이나 배수관이 있는 것처럼 버드와이저 맥주는 만들어지는 맥주를 이 옥상에서 연결된 수송관으로 모두 이동시킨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은 춥고 또 어떤 곳은 더운데 각 공정에 최적화된 온도를 맞추기 위해 설계한 이유라고 합니다. 음, 우리가 마시는 시원함이 이렇게 복잡하면서도 과학적인 공정을 거친다는 게 무척 신기했습니다. 나가기 싫은데. 친절한 신박사. 자, 그리고 이제 시음을 위해 이런 쿠폰을 하나씩 나눠주는데요. 쿠폰에도 적혀 있었지만 이걸 버리거나 잃어버리지 않고 잘 보관해야 마지막으로 또 한 잔 제대로 마실 수 있답니다. 무더위에 지치고 노곤노곤해진 제게 정말 게토레이급 에너자이저였던 한 잔, 아주 시원한 한 잔으로 즉석에서 뽑아줬는데요. 제가 과거 팔월에 입대했었는데 처음 부식으로 나왔던 설레임 아이스크림의 추억을 정말 지금까지도 잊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제 뇌리에 또 다른 추억을 새겨준 한 잔이었답니다.
버드와이저 투어를 통해 곳곳에서 바라볼 수 있었던 근사한 마스코트, 그리고 옆으로는 코끼리도 보이는데 미국 내 한때 금주령이 시행되던 시기에 맥주는 만들 수가 없었고 하지만 사업은 이어가야 했기 때문에 다른 사업으로 베이커리, 소다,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아이템들을 내놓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대미를 장식한 시음 차례. 자, 구스 아일랜드, 호가든, 스텔라 아르투아 등 다양한 세계 맥주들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때 당시엔 참 생소했던 인디아 페일 에일의 구스 아일랜드를 선택했었는데 시카고에 가서 친구에게 물어보니 이게 지역 내에선 굉장히 인기 있는 맥주라고 하더라고요. 이미 자리들이 몇몇이 있어서 대충 의자 하나 떼어서 앉으려는데 친절한 가족분들이 옆에 앉으라고 권해주시고 어디서 왔느냐? 본인들은 텍사스에서 왔다. 오! 나도 십 년 전에 태권도 공연하러 텍사스에 간 적이 있다고 하니 더더욱 반겨주시더라고요. 그리고까지 미국 중부 세인트루이스 여행 버드와이저 맥주 공장 투어를 함께 하셨는데요. 다음 시간에 시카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는 필수! 또 봐요.